하늘건강법 건강강의 시간으로서 치아질환, 잇몸질환, 입냄새 원인 및 치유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옆에 치아질환과 잇몸질환에 대해서 세 번을 나누어서 이야기를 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치아질환이나 잇몸질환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신 분은 그 동영상을 좀 찾아서 보시면 도움이 되고요. 지금은 입냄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입냄새가 나는 이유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거의 다 대부분 1번의 이유입니다. 위장에서 소화가 안 되면서, 소화가 안 되면은 그러면 위장에 음식물이 오래 머뭅니다. 오래 머무면은 소화가 안 된다는 말은요, 발효가 안 되고 발효가 안 됩니다. 그러면은 부패가 됩니다. 부패. 균에 의해서 발효, 좋은 균에 의해서 발효가 되면은 좋은 가스, 향이 나옵니다. 그래서 냄새도 없고 발효가 된 거는 좀 향이 좋고 가스도 없는데, 부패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암모니아 같은 이거는 저 이상한 독특한 냄새가 올라오고, 그 다음에 또 썩은 내 있잖아요. 그런 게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그게 썩은 가스가 이렇게 부패가 되면서 썩은 가스가 위장에 발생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가스는 위로 떠오르잖아요, 위로. 그래서 요 식도 있잖아요. 통해서 입으로 자연스럽게 계속해서 냄새가 나오는 겁니다. 입냄새가. 그래서 입냄새를 어떻게 없애냐고 뭐 가글을 해봤자 안 없어지죠. 위에 있는 썩어간 음식을 빨리 내려서 위장에서 가스를 없애면 되지 않습니까? 속을 비워주면은 위장을 빨리 소화를 시켜주면은 가스가 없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원인은 입냄새는 방식은 왜 소화가 안 되냐? 그럼 소화를 시켜야 되는 거죠. 빨리 소화를 시키는 방법이 입냄새를 제거하는 가장 큰 방법입니다. 원인은 소화가 안 돼서 그렇고, 그래서 가스가 발생하므로 소화를 잘 시켜서 정상적인 발효를 시켜서 발효된 유제품이나 냄새를 보십시오. 향이 없든지 좋습니다. 예, 그거는 발효는 좋습니다. 발효를 시킨 것들은 보면은, 근데 부패가 되니까 그런 거죠. 그러면 왜 소화가 안 되느냐를 이제 따져봐야 되는데, 소화가 안 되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위장이 소화 안 되는 이유라든지 뭐 위장이 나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도 있는데 그걸 아마 좀 더 하늘건강법에서 제가 동영상 찍어놨던 거를 좀 보시면은 설명이 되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길게는 못하고 하면요. 간장 담낭이 오행상의 도표를 보시면은 이 간장 담낭이 근육을 관장하는데, 이게 근육을 관장하는데요. 본인이 간이 약해요. 스트레스를 받든지 이제 특히 그래서 혹시 근육이 쥐가 날란다든지 어깨가 굳는다든지 이런 사람들은요, 위장도 마찬가지로 위장도 근육입니다.
근육에 의한 운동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위장이 이렇게 있으면요, 이렇게 위장이 두께가 있으면서 이쪽에는 뭐가 있냐면은 근육이 있습니다. 근육이. 그래서 근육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이렇게 내려보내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근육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근육 운동이 안 되기 때문에 간장 담낭이 약해져서 근육에 쥐가 나고 굳고 심장도 쪼이고 뭐 위장도 쪼여서 근육 소화가 안 되고 <clears throat> 그래서 대장이 쪼이고 대장이 문제가 있으면 뭐가 되냐, 변비도 오고, 자궁에 문제가 가면은 자궁이 쪼여서 생리통도 심해지고, 그 다음에 어깨도 아프고 편두통도 생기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가 돼, 눈에 눈물도 난다든지, 이게 간장 담낭이 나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간장 담낭이 진짜 나쁜지는 알고 싶으면요, 간장 담낭이 나쁠 때 나타나는 증상이라는 게 이미 분류가 다 되어 있습니다. 동양에서는. 그 분류 내용을 보시면 아, 내가 정말 나쁘구나, 예, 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간장 담낭을 좋아지게 하는 게 위장을 좋아지게 소화를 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럼 간단한 예가 식사 후에 신맛, 감식초든 신맛을 맛있는 여러 가지 신맛을 환으로 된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런 제품들을 주스를 먹든지 신맛에 관계되는 음식을 식후에 1시간 내에 많이 드셔보십시오. 그러면은 소화가 잘 되면서 입냄새가 많이 완화되든지 없어짐을 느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가 신장방광입니다. 신장방광이 약해졌을 때 오는데 이거는 기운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몸 전체의 기운이 약해지면서 위장 기능도 약한 사람들입니다. 예. 그래서 혹시나 신장방광이 나쁠 때 나타나는 증상의 내용을 보시고 그런 부분이 많은 사람들은요, 일단은 뭘 먹어야 되냐면요, 제일 좋은 게 원래 소금입니다. 소금. 보시면은 소금을 먹으면은 소금물을 드시든지 이렇게 하면요, 이것도 좋아지겠지만 혹시나 썩은 가스가 발생합니다. 밥을 먹고 나서. 그래서 밥을 먹고 나서 썩은 가스가 발생을 할 때 썩은 가스를 발생시키지 않는 방법은 뭐겠습니까? 소금을 절이면은 냄새가 안 나지 않습니까? 안 썩습니다. 절대. 본인이 너무 싱겁게 먹기 때문에 썩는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소금물을 항상 맹물을 드시지 마시고 소금물을 드셔보십시오. 입을 씻을 때. 안 그러면 밥을 먹고 밥때 짜게 드시는 거죠. 일단은. 입냄새를 없애야 되니까. 근데 짠내가 몸에 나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오행상으로 치면요, 짠맛은 신장을 나쁘게 하지 신장 방광도 좋아지게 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매우 짠맛을 먹으면은 막 밥도둑이라 하잖아요. 젓갈 같은 게 밥도둑입니다. 식욕이 막 땡깁니다. 그 말은 소화력이 엄청 좋아진다는 말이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은 입냄새는 바로 없앱니다. 소금물.
간단합니다. 그냥 소금. 그래서 소금물이 힘든 사람은 환으로 된 제품들이 있습니다. 소금을 가지고 신장방광을 좋아지게 해서 만들어졌던 다시마, 마, 밤 이렇게 넣어서 뭐 오행생식 같으면은 그런 데서 크리스탈정 같은 이렇게 아니면 죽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마시는 거죠. 삼키시면 됩니다. 그냥 식사 때, 식사하고 나서 삼킨다든지 그렇게 하면은 냄새가 안 나고, 혹시나 냄새가 난다면은 짜게 삼키시면은 너무 간단하게 입냄새는 그런 사람은 완화됩니다. 그러면은 신맛, 그냥 두 가지를 동시에 보십시오. 그냥 잘 모르겠으면은 신맛의 음식을 1시간 내에 많이 드시고 소금을 많이 드시보면요, 입냄새가 완화되는 게 바로 느껴집니다. 소화도 너무 잘 되고 그러면서 몸도 건강해집니다. 이런 사람들은. 왜 소화가 안 돼서 몸에 문제가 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가 스트레스, 심포삼초 마음의 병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 입냄새가 많이 나죠. 위장이 왜냐면 경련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이거는 거나 이런 거나 모든 것을 다 나쁘게 하거든요. 그래서